영어원 비상 홍민표 삼가의 ReadMore 보자. Technology doping이래. 기술 도핑. 도핑은 in sports, 스포츠에서의 도핑이라는 것은 usually 보통 빈도부사니까 일반 동사 배찜 involves 관련됩니다. Drugs 약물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약물이냐면 that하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는 drugs 꾸며주네. Players가 illegally 불법적으로 take 섭취한 목적어 없제임. 얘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인 거야. 부사적용법. 뭐 하기 위해서 섭취한 거래? Gain an unfair advantage in performance. 즉, 경기력에 있어서 불공정한 이점을 얻기 위해서 불법적으로 섭취한 그런 약물과 관련이 된다. As technology advances 뭐뭐 함에 따라 접속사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그러나 도핑은 is done 수동태지 행해져 진다고. Not only A but also B. A 전명구 B도 전명구. 약물을 가지고서뿐만 아니라 그들의 장비를 가지고서도 행해진다고 도핑이. That's why 그러한 이유로 여기 실질적으로 누구 선행사 the reason 생략 why는 누구 관계 부사인 거지. 그것은 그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하고 설명 나오는 거라고 해석할 때 그러한 이유로 정도로 들어가면 된다는 거. 그러한 이유로 그 용어 기술 도핑이란 것은 was coined 기술 도핑이라는 게 만들어졌다고. 코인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 음? 주조하다 만들다. 컴마 찍고 뭐뭐 ing 분사구문 나왔고 분사구문 뜻 둘 중 하나 동사 원형에 ing 하면서로 쓰든지 그리고 동사 원형에 ing 하다로 쓰는지. 오케이. 그리고 그것은 가리킵니다. 이거면 되겠지. 그건 언급한 거고 가리키는 거래. Any form 어떤 형태 모든 형태를 가리키는 거래. 뭐의 unfair advantage 불공정한 이점의 모든 형태를 가리키는 것이다. 어떤 불공정한 형태냐면 gained가 피피로 앞에 있는 누구 advantage 꾸며주고 있는 거고 주격 관계 대명사가 누구 생략? 비동사 생략이지. 여기서는 사물이니까 which is gained 얻어진 이점이래. From 뭐로부터? Technology 기술에 의해 기술로부터 by a player or a team 선수나 팀에 의해서 기술을 통해 얻게 되어진 불공정한 이점의 모든 형태들을 가리키는 것이다.
In the 뭐야 twenty-eight Olympic Swimming Competitions에서 이천팔 년 올림픽 수영 경기에서 when 뭐 했을 때 twenty-three out of twenty-five world records 스물다섯 개 중에 스물세 개의 세계 기록이 were set 세워져 졌을 때 수동태지 set 피피야. by those 그들에 의해서. 어떤 그들이야? 전명구 in a particular swimsuit 특정한 수영복을 입은, 그지? 특정한 수영복을 입은 그들에 의해서 세워졌을 때 investigations 조사는, 그러니까 조사가 결론 내렸대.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It was a case. 그것이 그 사례다. 뭐의 사례? Of technology doping. 기술 도핑의 한 사례이다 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Recently in twenty sixteen International Cycling Event. 최근에 이천십육 년 국제 사이클 대회에서 cyclist가 from Belgium, 벨기에 출신의 cyclist가 be accused of 뭐뭐으로 비난한 게 아니라 수동태니까 비난 받다가 돼야지. 수동태니까 비난받았습니다. 무엇으로 비난받았대? 기술 도핑으로 비, 비난받았습니다. 뭐 했을 때? A small machine이 was found. 여기도 역시 be 피피 발견되어졌을 때 어디 안에서? 그녀의 자전거 프레임 안에서. 어떤 자전거 프레임인지 다시 주격관계대명사 설명. 줬대. 그녀에게, 아이고, 그녀에게 추가 동력을 while 뭐하는 동안 she pedaled 그녀가 페달을 돌리고 있는 동안, 밟는 동안에 추가 동력을 제공하는 작은 기계 장치가 발견되어졌을 때 그 기술 도핑으로 비난받았다고. A specially designed swimsuit 특별하게 고안되어진 수영복 혹은 작은 장치 어디 안에 in a bicycle 자전거 안에 그 작은 장치는. 자 보자. 주어 두 개 나왔지만 단수 주어 or로 연결되기 때문에 단수 주어인 거지. 명백하게 줍니다. 이거 중요해. 단수 동사니까. 줍니다. An unfair advantage 불공정한 이득을 제공해 줍니다. They only discourage athletes. 그것은 오직 단지 discourage 뭐합니다. 낙담시킨다 선수들을. 어떤 선수들이냐면 who하고 주격관계대명사 train day and night 밤낮으로 훈련하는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to improve their performance 그들의 경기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밤낮으로 훈련하는 그 운동선수들을 낙담시킬 뿐이다. Such attempts 그와 같은 시도들은 should be banned. 그치? be 피피지. 금해져 돼야 된 금지되어져야 한다고. In all sports competitions 모든 스포츠 대회들 안에서 대회들에서 금지되어져야 한다. In order to preserve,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for로 쓴 거지. 완전하게 쓴 거지. 뭐 하기 위해서? 보존하고 그리고 촉진하기 위해서. 뭐를? The core value, 그 핵심 가치를. 뭐에? Of fair competition among players, 선수들 사이에서 공정한 경쟁 대회에 대한 그런 핵심 가치를 보존하고 촉진하기 위해서 the governing bodies, 그 관리하는 실체들은, 관리하는 실체, 관리하는 뭐 기구 정도로 해주면 되겠지. 관리하는 기구들. 뭐에? Of various sporting events, 다양한 스포츠 이벤트의 이벤트를 관리하는 그런 기구들은 should seek measure, measures, 뭐 해야 한다? 찾아야 한다. 수단과 조치들을, 수단이나 조치들을. 뭐 하기 위한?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으로 조치 꾸며주고 있는 거지. Measurements, measure, measures to prevent technology doping from entering into their events. 그러면 숙어 하나 짚고 가자. Prevent처럼 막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거, 뭐 keep이 될 수도 있고, stop이 될 수도 있고, 뭐 prohibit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위에 나왔던 ban이 될 수도 있고, 플러스 목적어 from 동사원형의 ing 구문. 해석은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뭐하다? 막다가 된다고. 중요 구문이야. 그래서 prevent 여기서는 뭐야? Prevent 막습니다. 목적어 technology doping이 from entering into their events, 그들의 경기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을 막기 위한 그런 measures, 조치들을 추구해야 된다. 찾아야 한다. Technology has not been developed. Has been 누구? 비동사고 당연히 수동태 피피. 기술은 개발되어진 것이 아니다. As an illegal weapon. 불법적인 뭐 수단, 무기 수단, 수단으로서 개발되어진 것이 아니다. 뭐 하기 위한? For gaining an unfair advantage. 즉 불공정한 이점을 얻는 것을 위한 불법적 수단으로서 개발되어진 것이 아니다. 현재까지. 현재 완료 볼 수 있지. Have been. It is to be used. 그것은 자 보자. be to 용법 되었고 의무, 가능, 예정, 결과를 나타낸단 말이야. 여기서는 누구야? 의무에 의무에 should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it should be used. 그것은 사용되어져야 된다. As a tool for progress. 진보 혹은 발전을 위한 도구로서 사용되어져야 된다. 까지 삼 과 마무리하자고.